안녕하세요. 채원회 회장 김종기입니다. 채원회는 1998년 창립되어 대전 지역을 중심으로 채색화를 통하여 작품 활동을 하는 한국화 그룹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비정상적인 소통의 현실 속에 있었으며 문화와 시민 사이에 또다시 찾아오는 불길한 현실 속에서 제27회 채원전은 소통의 확산이라는 부제로 전시를 준비하였습니다. 이번 전시도 관람자가 팜플렛과 현장에서 QR코드를 휴대폰으로 스캔하여 작가들의 활동 영역에 있는 작품들을 영상을 통해 작가와 소통을 확장해 보자는 의미로 전시장을 꾸몄으며, 또한 전시를 소개하는 영상을 제작하여 온 오프라인을 병행한 전시를 준비하였습니다. 항상 저희 채원전에 함께해 주신 분들과 본 전시를 위해 후원해 주신 대전문화재단 관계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며, 끝으로 이번 채원전 온 오프라인 전시에 방문하셔 준비한 전시를 빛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